안녕하세요. 2024년 전남마을공동체 활동지원사업 공기빛깔과 돌봄공동체 선정단체를 대상으로 진행되는 회계 및 정산 교육을 시작하겠습니다. 본 교육은 공기빛깔과 돌봄공동체 두 사업을 동시에 안내드리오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2024년 전남마을공동체 활동지원사업 공기빛깔 개요입니다. 전남마을공동체 활동지원사업은 마을공동체 활성화 사업의 다양화와 브랜드 사업 개발로 지역문제 해결 역량을 강화하고 누구나 살고 싶은 마을을 조성하기 위해 진행됩니다. 사업기간은 2024년 3월부터 12월까지이고 318개소의 공동체가 선정되었습니다. 공모 분야는 마을공동체 활동 단계별 지원 사업인 공기빛깔이고 지원 대상은 5인 이상 주민 모임 또는 단체로 열매 단계는 10인 이상이어야 합니다. 공모 유형은 씨앗, 새싹, 열매 단계이며 지원 내용은 마을공동체 활동을 위한 프로그램 운영, 교육, 컨설팅 지원 등입니다. 단계별 지원 내용입니다. 공기빛깔은 마을공동체 활동을 씨앗, 새싹, 열매, 단계별 성장을 지원하는 것으로 씨앗 단계 중 소규모 공동체형은 학습 등의 공동체 형성을 위한 활동을 1회에 한해 최대 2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마을형은 최대 500만 원 이내에서 지원합니다. 새싹 단계는 씨앗 단계를 완료한 공동체에 최대 1,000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열매 단계는 새싹 단계를 완료한 공동체에 최대 2천만 원까지 지원하며 공간 개선비를 보조금의 최대 40%인 800만 원까지 사용 가능합니다. 공간 개선이 필요하지 않은 공동체는 공간 개선비를 제외한 사업비 1,200만 원을 기준으로 예산 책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추진 절차입니다. 24년 3월 공모사업 선정단체 의무교육인 회계정산 교육, 실행계획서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12월까지 사업을 진행하시는데 매 분기별 사업 추진 상황 점검이 진행됩니다. 10월에는 우수사례 경진대회, 11월 마을공동체 한마당이 진행됩니다. 12월 31일까지는 반드시 모든 사업 정산이 완료되어야 하며 이후 예산 집행사항 검토 등의 보완 과정이 진행됩니다. 25년 1월까지 추진 실적 및 사업보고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2024년 행복드림 돌봄공동체 지원사업 개요입니다. 행복드림 돌봄공동체는 공적 돌봄의 한계를 보완하고 주민 주도적으로 서로 돌보며 건강을 챙기는 마을 돌봄 문화 형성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사업기간은 2024년 3월부터 11월까지 9개월이고 200개소의 공동체가 선정되었으며 사업 내용 및 규모에 따라 1,000만 원 이내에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5인 이상 주민 모임 또는 단체로 취약계층과 복지사각지대 주민 등 일상 돌봄이 필요한 주민 간 돌봄 활동을 지원합니다. 일반 돌봄, 아동 돌봄, 노인 돌봄, 기타 돌봄 등의 유형이 있으며 내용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추진 절차입니다. 24년 3월 공모사업 선정단체 의무교육인 회계정산 교육, 실행계획서 컨설팅이 진행됩니다. 사업기간은 3월부터 11월까지이고 매 분기별 사업 추진 상황 점검, 10월에는 우수사례 경진대회, 11월 마을공동체 한마당이 진행됩니다. 11월 30일까지는 반드시 모든 사업 정산이 완료되어야 하며 이후 예산 집행 사항 검토 등의 보완 과정이 진행됩니다. 24년 12월까지 추진 실적 및 사업보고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돌봄 사업은 25년 1월 사업평가를 통해 다음 연도 사업 선정 여부가 결정됩니다. 사업실행계획서 관련 안내사항입니다. 선정공동체 회계교육 및 실행계획서 컨설팅은 시군 또는 시군센터에서 자체적으로 진행됩니다. 선정된 공동체에서는 의무교육이므로 꼭 참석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육 일정은 시군 또는 시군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건부 선정 공동체는 사업실행계획서 컨설팅 내용 반영 여부에 따라 선정이 결정됩니다. 각 시군센터는 공기빛깔 씨앗, 새싹 돌봄에 선정된 공동체의 실행계획서 컨설팅을 진행하며 공기빛깔 열매 단계와 시군센터가 없는 시군 또는 도센터 지원을 요청하는 시군은 도센터에서 지원합니다. 마을 공동체에서는 확정된 보조금에 맞춰 각 시군센터 및 도지원센터 컨설팅 내용이 반영된 실행계획서를 작성하고 교부신청서 등 첨부 서류를 시군에 제출 및 보태미 시스템에 등록해 주시면 됩니다. 시군 및 시군센터에서는 실행계획서의 컨설팅 반영 여부를 확인하고 각 구비 서류를 확인해 도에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2023년 대비 2024년도 달라진 점입니다. 지방보조금 관리 시스템인 보태미가 도입되어 사업 실행과 정산 등 모든 과정이 보태미 시스템으로 진행됩니다. 회계 책자 내 보태미 시스템 적용 안내를 참조해 주십시오. 공기빛깔 사업 유형 중 씨앗 단계는 소규모 공동체와 마을형으로 구분해서 지원합니다. 특히 소규모 공동체는 1회에 한해서 지원하며 향후 마을형으로 전환해서 씨앗 단계를 진행할 경우 기진행한 소규모 공동체 활동은 씨앗 단계 1회 진행으로 간주합니다. 실행계획서 컨설팅은 참고하시고 강사비 지급 기준에서 외부 강사는 전남인재개발원 강사수당 지급 기준에 따릅니다. 출장비는 공동체의 활동을 위한 업무 수행자에게만 지급합니다. 소모성물품 구입비는 단가 2만 원에서 10만 원, 식비는 1인 8,000원에서 10,000원으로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그동안 예산 집행 지역 제한이 없었으나 체험비는 광주 전남 내에서만 집행 가능함을 안내드립니다. 선정 이후 준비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선정 이후 보조금 교부 신청 시 제출 서류 안내입니다. 보조금 교부 신청서를 공기빛깔 각 단계별 행복드림 돌봄 공동체 등 해당 분야에 따라 작성하셔야 합니다. 청렴 이행서약서에 서명하시고 실행계획서는 도시 군센터의 컨설팅 내용을 반영해 작성하셔야 합니다. 열매 단계 또는 돌봄에서 공간 개선을 진행하는 공동체는 해당 공간에 5년 이상 공간 사용 승인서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고유번호증은 사업신청서에 기재된 단체명으로 발급받으셔야 하고, 기존 고유번호증이 있는 공동체는 고유번호 단체명이 사업신청서에 기재된 단체명과 동일한 경우 사용 가능합니다. 고유번호증 신청 방법 및 구비서류, 유의사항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업신청 시 제출한 단체명으로 보태미 전용 통장 및 전용카드를 발급받고 현금인출 서비스는 신청하지 않아야 합니다. 통장 개설 시 필요 서류는 참고하시고, 자부담이 있는 공동체에서는 자부담을 입금한 전용 통장 사본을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열매 단계는 이행보증보험에 필수 가입해야 하며 가입비는 본 사업비의 자부담과는 별도의 자부담입니다. 구비서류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출 서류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 선정된 공동체에서는 위 서류를 보태미 시스템에 등록하셔야 하는데요. 시스템 등록 관련한 필요 서류 참고하시고 보태미 전용 신용카드를 발급받아야 하며, 신용카드 발급이 불가한 공동체는 시군 행정과 협의 후 체크카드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보태미 관련 안내사항입니다. 고유번호증은 아래 필요 서류를 가지고 세무서에서 발급받으시면 됩니다. 보태미 전용 통장과 카드는 지자체에서 지정된 은행에 아래 필요 서류를 가지고 발급받으시면 되는데, 이때 대표자, 실무자의 공동인증서를 꼭 발급받으셔야 합니다. 보태미 시스템 이용을 위해서는 대표자, 실무자 공동인증서를 보태미 홈페이지 업무 시스템 바로가기를 클릭해 대표자와 실무자 모두 회원가입해 주시면 됩니다. 이후 보태미 사용자 정보 관리에 들어가 공동체를 등록합니다. 단체 정보 관리에서 단체 개요정보 등을 작성해 주시고 대표자가 실무자의 가입을 승인해 주셔야 합니다. 이후 시군 담당자에게 기관 아이디와 선정단체 등록 완료사항을 공유해 주셔야 합니다. 단체 정보관리 중 권한관리 탭에 들어가 대표자, 실무자의 보조사업 담당자, 이체 담당자 각 권한을 추가합니다. 위 두 가지 권한 코드는 반드시 지정해야 하고, 이후 실행계획서 등록은 수행사업계획 신청 탭에 들어가 내용을 작성하고 교부신청서, 사업계획서, 통장 사본, 고유번호증 등도 함께 제출, 첨부해 주시면 됩니다.
수행사업계획 신청이 완료되면 교부관리 내 민간 교부신청 탭에서 교부신청 신규를 클릭하여 공동체 기본정보와 보조금 정보 입력 후 교부신청서를 업로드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 단계로 금융정보를 등록해 주셔야 합니다. 우선 보조금 카드 관리 탭에 들어가 보태미 전용카드 등록과 금융사용자 환경관리 탭에서 공동체 인증서를 등록합니다. 이후 펌뱅킹 이용 신청관리에 들어가 동의하기 체크 후 이체 비밀번호를 설정해 등록해 주시면 완료됩니다. 이후 보태미 시스템 이용 관련 문의는 각 시군 및 시군센터에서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업비 집행 관련 유의사항 및 준수사항입니다. 사업비 집행 관련 유의사항입니다. 사업 추진 불가한 경우 즉시 시군에 통보하고 잔여 사업비는 시군 안내에 따라 정산 후 반환하셔야 합니다. 잔여 예산 20% 이상 반환 또는 환수 시에는 사업 대상자 선정에서 제외됩니다. 승인된 실행계획서대로 사업비를 집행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사업 실행계획에 없는 사업비 집행은 환수 대상이며 사업기간 내에 모든 사업비를 지출하셔야 합니다. 공기빛깔은 12월 31일까지, 돌봄은 11월 30일까지입니다. 사업 진행 중 예산 변경 필요 시 사전 승인사항, 사후 보고사항 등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보조금 사업비는 카드 결제가 원칙이며 카드 영수증에 세부 내역이 있어야 합니다. 카드 결제가 불가한 경우 계좌이체가 가능하나 그에 따른 세금 계산서, 견적서, 사업자 등록증, 이체확인증 등의 증빙자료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카드 단말기가 없는 개인과의 거래는 불가합니다. 보조금을 인출해서 사용하는 것은 불가하며 인출해서 사용한 경우 전액 환수 대상입니다. 자부담 사업비는 반드시 먼저 집행되어야 합니다. 자부담은 가능한 100% 사용하셔야 하며 미집행 시 미집행 비율에 따라 보조금을 반환해야 합니다. 증빙자료 작성입니다. 영수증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잉크가 증발되기 때문에 복사 후 원본과 함께 복사본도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비목에 따른 결과보고서, 회의록 등의 사진 첨부가 필요하므로 꼭 현장 사진을 촬영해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비목에 따른 증빙서류 결과보고서, 강의확인서 등을 잘 확인하시고 첨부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비 집행 불가 항목입니다. 공동체 구성원 운영 업체 및 계약관계가 있는 업체, 단체와의 내부 거래 불가합니다. 마을 공동체 구성원에게 사업비를 지급할 수 없으나 내부 강사비, 활동경비, 출장비는 지급할 수 있습니다. 개인, 단체의 재산 형성을 위한 사업비와 정치, 종교, 유흥, 개인적 취미 활동을 위한 사업비는 지출할 수 없습니다.
사업 준수사항입니다. 단순 나눔 행사, 반복적인 생일상 차리기 등 선심성 행사는 지양해야 하고 마을 공동체 지원 사업에 대한 만족도 설문조사를 시군 및 시군센터에서 각 마을 공동체 대상으로 실시하오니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업 완료 후 사업비 집행 내역에 대해 공동체 구성원 모두에게 정산자료를 공유하시고 확인서를 작성, 정산자료 제출 시 첨부해야 합니다. 사업비 예산 편성 및 집행 기준입니다. 각 비목별 집행 기준을 안내드리겠습니다. 활동 경비입니다. 공동체 대표 및 실무자에게 지급하는 경비로 원천징수 대상이 아닙니다. 대표 및 실무자 각 1인 1회만 지급 가능합니다. 공기빛깔은 단계에 따라 소규모 공동체는 해당 없으며 씨앗 15만원, 새싹 20만원, 열매 30만원입니다. 돌봄 공동체의 활동 경비는 20만원입니다. 증빙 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홍보비는 현수막 개당 7만원 이내, 단순 활동 영상 편집은 30만원 이내로 사용 가능합니다. 열매 단계와 돌봄 공동체 공간 개선 시 현판 제작은 홍보비에 해당하며 제작 시 도센터에 문의 바랍니다. 홍보물 제작 시 본 사업지원금으로 제작됨을 명시해야 합니다. 증빙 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소모성 물품 구입비는 사업 추진 시 필요한 각종 물품 구입비입니다. 구매 단가는 10만원 이하, 소모성 물품만 구입 가능합니다. 10만원 이내여도 자산성 물품, 예를 들어 커피머신, 가구, 악기, 피복비 등은 구입 불가합니다. 도서 구입비는 보조사업비의 10% 이내입니다. 증빙서류 참고 부탁드립니다. 임차료는 각종 기자재 및 장비, 장소 등 공동체 활동에 필요한 일시적 임차에 한합니다. 계약서에 임차 기간을 명시해 주셔야 하며 보조사업비의 20% 이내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제한 금액에서 버스 임차 비용은 제외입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체험비는 선진지견학, 체험학습 등을 진행할 때 입장료, 체험비 등에 지출할 수 있으며 지역은 광주, 전남 지역으로 제한됩니다. 보조사업비의 15% 이내에서 지출 가능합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인건비는 공동체 구성원이 수행하기 어려운 특정 행사 지원 및 조사 등 일시적으로 고용되는 인력에게 지급할 수 있으며 2024년 전라남도 생활임금 시간당 11,730원을 1일 최대 8시간까지 보조사업비의 15% 이내 사용 가능합니다.
식비, 다과비는 보조금의 10% 이내 1인 10,000원, 다과비 1인 4,000원이며 보조사업비의 10% 이내 사용 가능합니다. 식비, 다과비를 더해 14,000원으로 사용하는 것은 불가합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원고비는 제시된 지급 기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책자 제작을 위한 책자 원고 작성 시 지출 가능하며 월 12만 5천원 초과 시 원천징수 대상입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강사비는 외부 강사와 내부 강사로 기준이 나뉘며 외부 강사는 별첨된 자료, 전라남도 인재개발원 강사비 지급 기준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내부 강사 지급 기준은 제시된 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사비는 강의에 필요한 재료비를 포함하여 보조사업비의 50% 이내에서 사용 가능하며 월 12만 5천원 초과 시 원천징수 대상입니다. 원천징수 관련 내용은 잠시 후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외부 강사 전라남도 인재개발원 강사비 지급 기준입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공연비는 사업 추진에 따른 공연을 위해 외부 뮤지션 등을 섭외한 경우 지급합니다. 공동체 구성원에게 지급 불가하고 보조사업비의 15% 이내 사용 가능하며 공연 인원별 공연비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행사 진행자는 1인에 한해 10만 원 지급 가능합니다. 월 12만 5천 원 초과 시 원천징수 대상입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출장비는 공동체의 활동을 위한 업무 수행자에게 지급할 수 있으며 관내 1만 원, 관외 2만 5천 원의 일비와 시외버스 요금을 기준으로 한 교통비, 필요시 숙박비를 지급합니다. 차량 임차 시에는 교통비 및 일비 지급이 불가하고 보조사업비의 15% 이내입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공간개선비는 열매단계와 돌봄 공동체 중 공간개선 신청 공동체에 한합니다. 열매단계의 경우 공간개선 불필요 시 사업비는 1,200만 원입니다. 행복드림 돌봄 공동체는 최대 2회 공간개선비가 지원됩니다. 실내 공간 리모델링, 전기설비, 환기시설 등 시설 개선 등에 해당하며 보조사업비의 40% 이내입니다. 사업신청서 제출 시 견적서 및 비교 견적서를 제출해 주셔야 하며 5년 이상 공간 사용 승인서를 첨부하셔야 합니다. 증빙서류는 참고 부탁드립니다. 제시된 12개 사업 비목 외의 비용 발생 시 기타 비목에 산정하시면 됩니다. 인건비성 경비 집행 관련 안내 사항입니다.
인건비상 경비 집행 후 제출 자료는 원천징수 납부 증빙 서류와 간이지급 명세서 납부 결과 증빙 자료가 있습니다. 인건비상 경비 원천징수 안내입니다. 원천징수는 원천징수 의무자인 공동체가 납세 의무자, 강사, 공연자 등에게 지급해야 할 금액을 지급할 때 이를 지급하는 자가 그 금액을 받는 사람이 내야 할 세금을 미리 공제하고 납부하는 제도입니다. 대상은 인건비상 경비로 지급되는 강사비, 원고료, 공연비이며 금액과 횟수에 따라 소득 종류가 달라집니다. 사업기간 중 1회 또는 비주기적 강의 및 공연 등을 진행한 경우 동일인 월 지급액이 12만 5천 원을 초과한 경우 기타 소득 8.8%를 원천징수하셔야 하고 월 2회 이상 또는 월 1회 2개월 이상 강의 및 공연 등을 진행한 경우 지급 금액과 상관없이 사업소득 3.3%를 원천징수를 하셔야 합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업기간 내 1회 강의 등을 진행한 경우 기타 소득 8.8%에 해당되는데요. 어떤 강사에게 월 15만 원 지급 시 15만 원의 8.8%인 13,200원을 제외한 13만 6,800원을 강사에게 지급하고 13,200원 중 8%인 12,000원은 국세 홈택스, 0.8%인 1,200원은 지방세 위택스로 강사비를 지급한 달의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 납부하셔야 합니다. 사업기간 내 월 2회 이상 또는 월 1회 2개월 이상 정기적 강의 등을 한 경우 사업소득 3.3%에 해당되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강사에게 월 50만 원 지급 시 50만 원에서 3.3% 16,500원을 제외한 48만 3,500원을 지급하고 16,500원 중 3%인 15,000원은 국세 홈택스, 0.3%인 1,500원은 지방세 위택스로 강사비를 지급한 달의 다음 달 10일까지 신고 납부해야 합니다. 원천징수 및 지급명세서 제출 안내입니다. 제시된 표를 꼼꼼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고 납부 및 지급명세서 제출 기한을 지키지 않을 시에는 가산세가 부과되므로 신고 납부 기한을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원천세율 3.3%인 사업소득의 경우 사업소득 간이지급명세서를 매월 작성 제출하셔야 하는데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세무서 혹은 온라인 홈택스에서 제출해 주셔야 하기 때문에 원천징수 시 함께 작성하셔서 제출하시면 편리합니다. 원천세율 8.8%인 기타소득도 올해부터 세법이 바뀌어서 매월 간이지급 명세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원천징수 여부 상관없이 거주자의 기타소득 간이지급 명세서를 작성해 지급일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 말일까지 세무서 혹은 온라인 홈택스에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일용근로소득은 본사업 예산 비목의 인건비에 해당하며 1. 18만 7천원 초과 시 원천징수 대상이 되므로 본사업에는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용근로소득 지급명세서는 지급일이 속하는 다음 달 말일까지 작성, 제출하셔야 합니다. 지출결의서 작성법 및 기타 서식 안내드리겠습니다. 지출결의서는 보조금 통장에 지출된 순서대로 지출결의서를 작성하시면 되고, 동일 날짜에 여러 비목을 지출한 경우 한 개의 지출결의서에 작성할 수 있습니다. 아래 작성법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수증은 꼭 복사해서 원본과 함께 첨부해 주시고 세부 품목, 수량, 단가 등이 명시된 영수증을 첨부하셔야 합니다. 사업 진행 중 부득이한 경우 사업계획 변경이 가능한데요. 동일 비목에서 10% 이내 사소한 변경 시 선집행 후 7일 이내 시군에 사후 보고하셔도 되지만 그 외 비목 변경이 수반되는 사업 변경의 경우 사전 사업 변경 신청서를 시군에 제출하시고 승인 받으신 후 사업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사업계획 변경 승인 신청서, 변경 실행 계획서, 공동체 구성원 동의 서명부를 작성해 제출해주면 됩니다. 사업 진행 중 불가피한 상황으로 사업을 포기하는 경우 즉시 시군에 통보하셔야 하며 포기 신청서와 공동체 구성원의 사업 포기 동의 서명부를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사용된 사업비는 정해진 절차대로 정산하시고 잔여 사업비는 추후 시군 안내에 따라 반환해야 하며 다음 연도 사업 대상자 선정에 제외될 수 있습니다. 그 외 각종 첨부 서류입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사업기간 중 단체 대표자가 변경되는 경우 대표자 변경 확인서와 자유형식의 회의록을 시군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사진 및 동영상 촬영 및 활용 동의는 사업 진행 시 각종 증빙사진, 영상 촬영, 공동체 홍보를 위한 홍보물 제작 시 반드시 필요한 동의 절차입니다. 사업 시작 시 1회만 작성해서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사업기간 중 수익금이 발생한 경우 수익금 사용계획서를 작성해 시군의 승인을 받아 사업기간 내에 사용하시면 됩니다. 수익금 사용계획서는 지출결의서와 각종 증빙서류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공동체 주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진행합니다. 사업 초 3월, 4월, 사업 말 10월, 11월 총 2번 진행되며 설문지를 작성해 각 시군, 시군센터 활동가분들께 제출 부탁드립니다. 각 시군별 담당 부서 및 시군센터 연락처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전라남도와 각 시군에서는 마을공동체의 사업 진행을 도와드립니다. 전라남도에는 18개 시군 마을공동체 지원센터가 있습니다. 지역 내 센터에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며 지원센터가 없는 곳은 전남도 센터에서 지원해드립니다. 또한 마을공동체를 현장에서 밀착 지원하기 위해 시군에서 선정된 마을행복 디자이너분들이 계십니다. 컨설팅, 회계, 정산 등을 도와드리니 마을지원 행복 디자이너분들의 공동체 방문 시 협조 부탁드리며 많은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선정단체 대상으로 네이버 밴드를 운영 중입니다. 가입을 원하는 공동체에서는 밴드 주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년 전남마을공동체 활동지원사업 회계 및 정산교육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